마음을 채우는 사랑의 프린세스 하트! 슈! 사랑이 넘치는 하츠핑 타임! 하츠! 마음이 올바른 성실의 프린세스 클라우디아!
바롬.
바르고 성실한 바로핑 타임!
하하하, 바로.
마음에 샘솟는 용기의 프린세스 스타!
아짜!
뜨거운 용기의 아자핑 타임!
으흐, 아짜!
마음에 싹트는 희망의 프린세스 클로버! 차차! 희망이 샘솟는 차차핑 타임! 차차! 마음이 춤추는 즐거움의 프린세스 멜로디! 라라! 즐겁고 신나는 라라핑 타임! <laughs> 라라! 마음을 감싸는 행복의 프린세스 선샤인! 해피! 행복이 가득한 해핑 타임! <laughs> 해피! 끝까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를 새로운 힘에 눈뜨게 해줬어. 여섯 로열의 힘으로!